청남 권영한의 이야기, 성씨와 가훈. 오늘은 하동정씨 가문의 이야기와 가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동정씨도 상계가 복잡해서 시조가 세 계통입니다. 첫째 정도정 계통, 둘째 정응 계통, 셋째 정손위 계통 등의 세 갈래인데, 자기가 어느 계통에 속하는가 하는 것은 집안 어른들에게 묻거나 족보를 봐야 확실히 알 수가 있습니다. 족보는 한문으로 돼 있어서 읽기가 거북하니까 집안 어른들에게 미리미리 물어놓는 것이 좋습니다. 하동정씨는 조선 시족 통보에 의하면은 연원을 알 수 없는 여섯 계통으로 분류하고 있으나, 현존하는 하동정씨의 후손들은 본관을 같이 하면서 계통을 달리하는 다음 세 계통으로 이어지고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첫째 계통은 <clears throat> 삼한의 말기에 하동으로 이거하고 고려조에서 호장을 거치어 평장사에 오른 정도정을 시조로 하는 계통입니다. 둘째 계통은 고려 초에 하동지방의 민병을 주관하던 사족의 후손으로 고려 덕종 때 문과에 급제하고 금자 광록대부, 도첨이 자성, 자정승, 어, 검교 태자첨사 등을 역임한 정응을 시조로 하는 계통입니다. 셋째 계통은 고려 숙종과 명종조에 걸쳐 다섯 왕조의 벼슬을 지냈고 정헌대부, 어, 문화시중 등을 역임한 하동백의 봉해진 정손위를 시조로 하는 계통입니다. 자기가 어느 계통에 속하는가 하는 것은 집안 어른들에게 물어보거나 족보에, 족보를 봐야 하는데, 족보는 한문으로 쓰여 있기 때문에 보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어른들에게 물어놓는 것이 더 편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동정씨 집안에도 유명 인사가 너무 많아 여기 다 열거할 수 없어서 몇 분 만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에, 그러면 정여창 선생의 일화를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선생은 소학을 삼십 년간 읽었다는 선비입니다. 정여창 선생이 가장 좋아하던 에, 책은 소학인데, 어릴 때 소학을 읽고 반드시 이 책의 내용을 다 익힌 후에 다른 책으로 바꾸겠다고 각오를 단단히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여창은 소학을 삼십 년간 읽었다고 합니다.
정 선생은 성품이 단아하고 정중하며 술을 마시지 않으며 냄새나는 채소를 먹지 않고 고기 종류도 먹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처음부터 정 선생이 술을 마시지 않는 것은 아닌 듯합니다. 사실 여부를 떠나 정여창의 젊을 때에 술을 무척 많이 좋아했고 어, 많이 좋아했다는 재미있는 일화가 있습니다. 하루는 친구들과 들놀이를 가서 술을 진탕 마시고 너무나 취해 집까지 걸어오지도 못하고 그만 들판에 쓰러져서 하룻밤을 지내고 날이 샌 다음에야 겨우 집에 도착했습니다. 그러다 밤새도록 아들을 기다리던 어머니가 꾸중하시기를, 너의 아버지가 돌아가셨으니 내가 의지하고 살 곳은 오직 너뿐인데 지금 내가 이처럼 행동하니 나는 누구를 의지하고 산단 말인가 하고 하였답니다. 이 말을 들은 정여창 선생은 스스로 깊이 반성하고 다시, 다시는 술을 입에 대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 후 정여창은 참선하듯이 정신을 집중하는 자세로 공부에만 매진하였습니다. 성균관 유생으로 있을 때도 책을 들고 벽에 기대어서 잠깐 눈을 붙이는 정도로 공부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하여 그는 당대는 물론이고 역사에 길이 남는 유명한 학자가 되었습니다. 에, 그러면 전, 정여창 선생님의 말씀을 한마디 전하겠습니다. 종선여등이라. 에, 선행은 산을 오르듯 자연스럽게 하라, 그런 말씀입니다. 좋은 일을 하는 것은 바람직한 일인데 그 선행을 했다고 떠벌리고 자랑하는 것은 군자의 도리가 아니라 하는 말씀입니다. 물이 흐르듯 한 발 한 발 디디며 산을 오르듯 자연스럽게 선을 행하라고 선생님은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 모두 그런 태도로 선행을 하고 살기 바랍니다. 오늘은 하동정씨 집안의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